오늘 우리 대표님과 간담회는 우리 현 정부가 이룰 수 있도록 조언과 또 경남을 방문하신 황교안 대표님의 인사 말씀과 더불어서 좌담회를 자동 발표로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운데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동지는 어려울 게 알아본다, 이런 말이 있죠. 과연 우리의 동지가 누군가? 오늘 여러분을 보면서 한 분 한 분의 그 진면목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가? 정권 교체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우리 당의 승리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민주당은 국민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습니까? 내려가고 있습니까? 우리 당은 올라가고 있습니까? 내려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역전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최근에 이제 역전이 막 이루어지고 있죠? 뭐 여론조사를 다 믿을 것은 아니지만 흐름은 알 수 있죠. 우리는 이기기 위한 그 큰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반해서 민주당은 이제 점점 무너져가고 있어요. 왜 그들이 무너져가고 있을까요? 첫째, 국정을 너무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 민생을 얼마나 힘들게 만들고 있고 경제 다 망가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안보도 망가뜨리고 있어요. 둘째, 거짓말, 위선, 정말 그게 다랬죠? 누가 그런 정부를 믿고 다시 권력을 준단 말입니까? 우리 국민이 그렇게 어리석지 않죠? 국민이 선택하실 거예요. 우리는 아직 부족합니다. 그러나 국민들께서 저런 정당의 후보를 찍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힘 후보 선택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변화돼 가야 됩니다. 민주당은 급격히 무너져가고 있어요. 우리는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패턴을 바꿔야 돼요. 우리도 국민들의 지지가 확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통합, 혁신, 그 두 가지. 우리가 그 둘을 이루면 반드시 다음 큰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선봉에 제가 서겠습니다. 저는 저는 선거에서 한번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실패해보지 않은 그런 대통령, 그런 정치 지도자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지난번 총선에서의 패배를 말하자면 실패 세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그때의 아픔을 토대로 해서 이겨낼 겁니다. 저는 두 번 실패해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참회의 시간을 통해서 정말 우리 동지들에게 미안했던 점 사과하고 사과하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서야 한다. 내 책임을 다해야 된다. 나의 책임을 이번 정권 교체로 국민들에게 갚아드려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고, 저는 여러분들의 꿈을 모아서 반드시 다음 대선에서 승리의 꿈을 여러분들에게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속이 시원하죠?
저 황교안과 함께해 주십시오.